개인의 이익보다 공동체를 위한 봉사, 그것이 로타리 봉사의 정신입니다. 제2회 로타리 봉사상. 국제 로타리 3700 지구와 TBC는 국제 로타리의 봉사 이념을 실천하고 이웃에 대한 사랑과 헌신으로 타의 모범이 되는 우리 지역의 숨은 봉사자를 찾습니다. 수상 후보자 추천은 환경과 공익, 사회 봉사 분야로 수상자에게는 상금과 상패가 주어집니다.
지구는 차갑게, 봉사는 뜨겁게, 로타리는 즐겁게. 국제로타리 3700 지구가 지역사회의 모범적인 봉사자와 단체를 찾습니다. 그들의 헌신과 노고를 격려하는 로타리 봉사대상 후보 추천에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추천서 작성과 접수는 국제로타리 3700 지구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평범하지만 비범한 봉사자들을 제2회 로타리 봉사상에서 함께하시기 바랍니다.